2000년 4월 10일 경찰에게 한 통의 신고 전화가 걸려오게 됩니다. 집에 강도가 들었고 아내가 인질로 붙잡혀 있습니다. 즉시 출동한 경찰은 도주하던 범인을 검거하였고 그 범인은 30대 남성인 정씨였습니다. 정씨를 추궁하던 경찰은 자백을 듣고 경악을 금치 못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정씨가 1999년부터 2000년까지 부산과 울산 일대에서 발생한 5건의 강도살인 사건을 벌였었으며 당시 무려 9명을 살해한 연쇄살인범이었다는 점 때문입니다. 살해 방식은 망치, 야구배트, 식칼 등으로 피해자들을 잔혹하게 살해하였습니다. 정씨의 범행 동기는 10억을 모아 가정을 이루겠다는 목표하에 부잣집만 골라가며 범행을 저지르고 무자비하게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결과적으로 정씨는 재판에서 다수의 강도, 절도 범죄가 인정되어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대한민국은 사실상 사형 집행이 중단된 국가이기 때문에 현재까지 사형수로 구치소에 수감 중에 있습니다. 진실은 법정에 기록되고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더 많은 이야기 법정 리와인드에서 계속됩니다.